네, 앞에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뒤에 깊은 거 하나, 둘, 세 개 하시면 나사는 다 분해가 된 겁니다. 근데 또 여기에서 불 들어오는 요 선을 빼주셔야죠. 예, 불 들어오는 요 선을 또 빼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빼버리시고, 그러면 이제 거칠 게 없어요. 그냥 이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윗부분 연결된 불 들어오는 건 빠졌고, 잡고 들어서, 예, 이렇게 밑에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됐고, 이 부분에서 이제 여기가 분해되면 더 분해가 되겠죠. 바람이 여기서 이제 불어와요. 불어와서 여기 보시면 바람, 여기 구멍 보이시죠? 예, 불어와서 이 사이로 이제 바람이 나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심각한 경우는 이런 데가 다 곰팡이가 쓸 수 있어요. 여기가 잘 건조가 안 되면. 그랬을 때는 이제 요거를 일일이 다 분해해 가지고 청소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바짝 말려 주셔야 됩니다. 청소를 할 때는. 그러면 그리고 여기도 바람 불어오는 이 철, 요 망도 곰팡이가 많이 쓸어요. 그래서 여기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 뭐 많이 분해됐어요. 이제 한번 여기 구조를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아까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그 LED로 갔죠. LED, 그 전등 반짝반짝하는 그 전등으로 갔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날개, 그리고 요 겉 커버, 그리고 위에 머리 부분까지 다 분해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이쪽이 앞에 디스플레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디스플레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아까 그 불 들어오게 연결된 데죠. 그리고 옆에 그 커넥터 두 개 뺐습니다. 모터, 스텝 모터. 여기 자세히 보면 이제 이렇게 생긴 게 하나 있는데, high voltage라고 써 있네요. 그죠? 예, 여기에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에 뭔 전류가 흐르냐? 이렇게 보니까 구멍 나오는데 보니까 여기서 전류가 흘러요. 왜 여기에 전기를 흐르게 했지? 바람이 나올 때 그 세균들을 요 전기로 잡아줍니다. 예, 뭐 세균 죽이는 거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구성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크게 여기 모터 하나랑 여기 모터 또 하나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요 전체적인 거를 이제 풀어 가지고 올리시면 돼요. 뭐 여기서 푸는 것보다는 일단은 얘 자체를 끄집어 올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하나가 잡혀 있고, 그다음에 옆에 여기 잡혀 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잡혀 있고 여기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 연결된 선들을 빼주셔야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그러면 여기 연결된 선을 이렇게 해서 요거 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뺐습니다. 그러면 요건 됐고, 그 다음에 요거 말고도 또 연결된 거를 또 찾아야겠네요. 여기 전부 다 타이로 풀어놨는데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갈게요. 에어컨은 일단은 스탠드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커넥터들이 대충 눈으로 보면 뭘로 연결되는지 알 수 있어요. 일단은 모터들이 있죠. 예, 모터들은 무조건 빼주셔야 되고, 왜냐하면 빼서 또 모터도 분해해야 되니까 빼주셔야 되고, 요 모터 있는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하면 에바가 보여요. 에바는 이제 증발기라고 하는데, 냉매가 흐르면서 그쪽에서 이제 증발이 일어나면서 우리가 시원한 바람을 셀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증발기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바 부분에
예, 여기 요거를 이제 빼버리면 에바가 보이죠? 예, 에바는 증발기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관련된 선들이 있어요. 일단 에바에 그 냉매가 들어갈 때 이제 그 부분의 온도가 적절하게 체크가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배관에 들어갈 때 온도 센서, 나갈 때 온도 센서가 이제 각각 하나씩 이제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온도 센서가 장착이 돼서 옛날 스탠드 모델은 그 배관 온도 센서가 뭐 하나 있거나 뭐 배관에 온도 센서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옛날 에어컨은. 근데 요즘 에어컨은 그 배관 온도 센서가 왜 있냐면, 그 저기 보시면 실외기가 보이시죠? 저 실외기에서 냉매량을 조절해서 이쪽으로 보내줄 수 있어요. 그 냉매량을 조금은 더 많이, 조금은 더 조금 줄여서 이렇게 보내줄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그 EEV라고 하는데, 예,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그 순환 원리에 대해서는 한번 정리해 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배관 온도 센서의 그 온도를 가지고 저 EEV를 얘가 조절할 수도 있거든요. 그 만약에 들어오는 게 너무 많다 그러면 그 배관 조절하는 거를 배관 냉매가스가 조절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줄여주면 되죠. 또 이렇게 키우면 되고, 이렇게 줄였다가 키웠다가 줄였다가 키웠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게 있기 때문에 온도 센서로 이제 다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 인버터 에어컨은 그렇게 온도 센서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온도 센서는 또 배관 온도 센서랑 실내 온도 센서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 배관 온도 센서는 그 증발기에 있는 부분의 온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나중에 요거는 이론을 좀 아셔야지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부분은 또 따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바람이 아까 들어왔었죠? 바람이 어디에 있냐면 이 뒷부분에 이쪽으로 이 필터 보이시죠? 이쪽으로 이제 빨아들이는 거예요. 바람을 빨아들일 때 그때 요 실내 바람이 들어올 때 그 온도를 체크하는 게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실내 온도 센서도 이제 여기서 빼야 되고, 배관 온도 센서도 빼야 되고, 배관 들어갈 때 온도, 나갈 때 온도 그 센서들을 빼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에바 부분에 뭐가 있냐면 또 접지가 있어요. 예. 접지도 여기 뭐 청소할 때 걸리적거리면 빼주셔야 돼요. 예, 완전 분해할 때 빼주셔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요즘에 제습 기능도 에어컨이 갖고 있죠. 그래서 제습 센서, 습도 센서도 빼주셔야 돼요. 대충 이렇게만 정리를 하시면 거의 대부분의 커넥터들은 다 뺀 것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멈춰놓고 커넥터들을 다 제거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